왜 사람이 늘어나는 거지? 제발 나 퇴근 좀 시켜줘. 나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아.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. 진짜. 여러분, 저의 건강을 위해서 제 퇴근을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방송을 끄면 되는데 내가 못 끄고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. 그래, 플로우님 문제야 지금. 아, 제발 저의 퇴근을 <laughs> 도와주세요. 야근이라뇨. 지금 충분히 야근하고 있는 시간이에요. ASMR 좀 듣고 있다고요? 제 목소리가 ASMR 할 정도로 좋은 목소리가 아닙니다. 제발 저를 보내주세요. <laughs> 저 사람이 계속 오네. 아, 진짜 너무한 사람들 진짜. 아니, 제 집 위치가 어딘지를 알고 신고를 해주시겠다는 건가요? 진짜로. 아니, 나쁜 사람들 같으니라고. 과연 오늘 안에 방송을 끌 수 있을까요? 아, 지금 유아가 잡고 있긴 하겠습니다만. 근데 글쎄, 이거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겠네요. 아, 뭐 10명이야. 지금 10명 <laughs> 들어왔어요. 제가 그냥 자꾸 방송이 끊기니까 아까 전에 녹화 중단 버튼 눌러놨다가 뒤늦게 녹화 버튼 눌러가지고 이게 유아각이 쓸지 모르겠네요. 지금 나 유아각 만들어준다고 지금 계속 계시는 건가요, 여러분?
아씨, 진짜. 아, 와, 아니, 제발. 저 좀 체크시켜주세요.